안녕하세요. 오늘은 배럴 스프린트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출발하는 길이고요. 제가 오늘 좀 늦게 나와서 아마 워밍업을 오늘 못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최대한 빨리 가고 있는데, 장소는 인천 박태환 수영장에서 오늘 대회가 치러지고요. 이틀 간격으로 내일도 이제 치러집니다. 저는 이제 오늘 한 11시쯤에 접영 50m 개인전이 있고요. 한 3시쯤 그때 남혼계영에서 네 번째 주자인 자유형을 오늘 합니다. 우선 이제 연습은 계속 이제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제 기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접영은 일단 한 33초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스타트랑 이제 dolphin kick 제가 좀 차야 되는 그 횟수를 좀 일단 찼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뒷심이 좀 약해서 최대한 한번 당겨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실력으로는 아마 이제 오늘 결승전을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잘하는 분들이 많아서 힘들 것 같고, 일단 오늘 두 개의 종목을 잘 마무리하고 가서 이제 사진 촬영하고 수영하시는 분들 영상도 좀 촬영할 생각이에요. 오늘 일단 잘 대회 치르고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의 시점에서 그게 안 보였어. 너 이렇게 들어가면서 물보라가 이렇게 보여서 우리는 저기 뛸 때만 해도 오, 잘 뛰었는데 이래.
반응 속도가 되게 빨랐다고.
뛰는 건 네가 제일 빨랐어. 그래서 오, 잘 들어갔는데 이랬는데 너가 여기서 말렸다 이게 그때 알았어. 왜냐면 그 물보라 사이에서 네가 이렇게 다시 해서 올라와.
아니, 이게 맞잖아요.
이게 on.
와. 아인세 화이팅!
돌린 다음에 이거를 살짝 누르면 똑같이 맞춰.
민광재 화이팅!
그냥 그거대로 해도 어제가 빠르긴 하지만 우리는 상황 하나 거기 기다릴 필요는 없어. 사실 뭐 예를 들면 체력으로 따지면 제일 효율적인 건 최대한 더 가는 거겠지만 그러면 마지막에 살짝 느려져요. 그럴 거면 그냥 최대한 빨리빨리 하는 게 거기가 1.3m라 아마 위에서 시작하는 게 힘들어. 오, 오, 오. 어? 더 빠른데? 쉽지 않긴 한데.
성창호 화이팅!
아직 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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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저기 딱. 트로크 화이팅! 상호 형이 위에서 안 쳐서.
겁나 빠르다, 진짜.
상두 형은 접영이 확실인 것 같은데. 일단 할만해. 기록 보니까 38구, 38 후반.
네, 안녕하세요. 어제 이제 배럴 1일차 끝나고 오늘 2일차입니다. 지금 오후에 시합이 있어서 오늘 조금 늦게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워밍업 없이 어제랑 오늘 다 이제 그렇게 하는데요. 벌써 새벽부터 일찍 오신 분도 많고 지금 단체전이 벌써 했어요. 했고 이제 평영이 오늘 하고 오후에 이제 자유형 하는데 지금 평영은 하고 있더라고요. 어제 이제 저는 50m 접영을 잘 끝냈고요. 기록은 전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일단 35초를 돌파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도 기록이 똑같아서 조금 나중에 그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서 조금 개인적인 연습도 하겠지만 훈련을 통해서 조금 이제 35초를 먼저 돌파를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200m 이제 혼계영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주자가 바뀌는 바람에 이제 DQ가 나왔는데 어쨌든 저는 네 번째 주자로 출전해서 자유형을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개인전 50m 자유형이 있고요. 그리고 오후에 이제 끝나고 나서 남계영 200m에서 네 번째 주자로 똑같이 자유형에 출전합니다. 오늘 이제 비가 많이 오는데 어쨌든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대회가 마무리되고요. 지금 이제 가는 길입니다. 이제 벌써 밤이 돼가지고요. 엄청 어두운데요. 사실은 이제 촬영을 이제 이틀치를 한 번에 올릴 건데, 이제 지루할 것 같아서 이제 뭐 그냥 이런 거 없이 그냥 올리려고 했었어요. 벌써 촬영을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클럽 어쩌다 수영 분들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영상도 촬영해 주시고 감사 인사를 좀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촬영을 했습니다. 뭐 이게 영상을 이제 촬영한다는 게 사실 뭐 이렇게 어렵냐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기하는 인원도 되게 많고 엄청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에 딱 그 영상을 촬영해 준다는 게 쉽지 않아요. 저는 이제 영상을 촬영 받은 거나 이런 걸 그냥 올리지만 이런 현장의 그런 느낌, 그런 거는 이제 사실 촬영해 준 영상이 굉장히 이제 선명하고 또 느낌이 와닿거든요. 배럴 측에서도 촬영을 하고 있지만, 그냥 그 보는 느낌하고 이제 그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상 올리는 거랑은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면서 영상을 이제 저도 많이 보지만 제 영상을 이제 보면서 많이 느끼기도 하고 어떻게 하는지 되돌아보는데요. 이제 운동을 하면서 기왕이면 잘하면 좋고, 이제 계속 연습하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남겨놓으면 또 계속 가는 거니까 운동하시는 분들도 영상을 많이 촬영하고 이제 많이 보시면서 하실 텐데요. 아무튼 영상을 촬영해 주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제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개인적으로 인사를 다 드리질 못했어요. 그리고 사실 어쩌다 수영 팀에 이제 제가 이제 멤버로 가입된 지는 몇 달 됐는데, 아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얼굴은 몇 분 알고 또 개인적으로 이제 아는 분들이 몇 분 생겼지만, 이 모임에 이제 가입한 것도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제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수영을 오랫동안 안 하다가 이제 이번에 다시 한 건데, 오늘 이제 운동 끝나고 나서, 아, 수영을 하길 잘했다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대회도 참여하길 참 잘했고, 운동하면서 되게 행복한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오늘 대회 마무리 잘 됐고요. 내년에 한 번 더 또 좋은 모습으로 이 대회에는 참여를 할 생각입니다. 어쩌다 수영 팀으로 오늘 이제 잘 마무리가 돼서 이제 영상이랑 이제 같이 이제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 자유형도 상당히 잘 나왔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좋은 밤 되세요.
동영은!
경기 순서 218-10 자유형 50m 남자 3그룹. 남자 계영 200m 결승.
나왔나? 입구가 되게 어수선해요. 이게 사람이 많아서 한 레인에 4명이나 되니까 안 나왔다.
경기장.
사진 잘 나온다. 인터뷰 없는데도 괜찮게 나오는데요? 내가
또 오버한 거 아니죠?